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 중위 오대기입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현대전에서 첨단 무기의 중요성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육군의 케이 투 흑표와 케이 나인 자주포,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 해군의 이지스함 등 모두 알고 계신 것과 같이 대한민국은 삼 점 오 세대 엠비티, 오 세대 전투기 등 무기의 첨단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대의 모든 무기를 이런 첨단 무기로 채울 수도 없거니와 아무리 시대가 지나도 결국 전쟁을 하고 영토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보병이 있어야 하기에 재래식 무기의 중요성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물론 재래식 무기도 부분적인 발전을 지속하고 있죠. 그중 오늘은 보병부대의 가장 큰 화력을 담당하는 무기이며 이제는 식상한 멘트인 육군 사 대 꿀보직 중 하나라고 불리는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박격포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는 것이 박격포면 포인데 포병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박격포는 보병에서 운용하는 곡사화기입니다. 고대 성벽이나 현대 참호전 등 장애물이 있는 대상을 공격할 때 비교적 짧은 거리를 대상으로 사십오 도 이상의 고각으로 포탄을 발사해 목표 지점에 수직에 가깝게 떨어지며 넓은 살상 반경을 자랑하는 무기로서 특히 산악지형이 많은 우리나라 전장 환경에 적합한 무기입니다. 십오 세기부터 박격포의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을 만큼 역사가 오래된 재래식 무기지만 세계 일 차 대전, 육이오 전쟁, 가장 최근엔 아프가니스탄 전쟁 때까지 실전에서 꾸준히 사용되고 있으며 천구백십오 년 최초의 근대식 박격포인 스토크스 이후에 현재까지 그 구조나 운용 방식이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구조와 최악의 상황에서도 고장없이 운용이 가능하며 가성비 면에서 최강의 무기로 육군 보병부대의 스테디셀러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박격포의 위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육이오 전쟁의 전설 같은 사례가 있는데 전쟁 초기 계속해서 밀리던 한국군의 첫 승리 중에 하나인 충주 동락리 전투에서 십여 분의 화포와 수많은 차량 등 중무장한 연대급의 북한 병력을 당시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소대장이었던 신용관 중위가 병력 삼백 명을 이끌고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한 문과 기관총 한 정, 병력들의 소총만으로 괴멸시켰으며 이때 박격포의 화력이 주요한 역할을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는 연대급의 사 점 이 인치, 대대급 팔십일 밀리미터, 중대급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등이 배치되어 있으며 이를 운용하는 박격포병들은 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포병이 아닌 주특기 일일일로 시작하는 알보병입니다. 제가 현재 예비군으로서 보직이 화기중대장인데 제가 지휘하는 중대에 편제되어 있는 화기로서 통신장교 출신이지만 또 제가 S급 장교 출신으로서 병과를 넘나드는 능력으로 박격포 정도야 자유자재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사실 예비군 때 박격포를 처음 봤습니다. 통신장교를 화기중대장으로 써야 하는 예비역 장교가 이렇게 부족한 우리나라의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느끼며 다시 주제로 돌아와 국방개혁에 따라 현재 운용하고 있는 여러 종류의 박격포 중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도태될 예정이며 대대급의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와 더불어 신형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가 추가 보급되며 기존 연대급의 사 점 이 인치 박격포 역시 대대급에서 운용을 하게 되는데 이에 따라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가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박격포로서 자리를 잡게 될 예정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박격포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배치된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케이엠 일팔칠입니다. 박격포의 구조는 매우 심플한데 크게 포판, 포다리, 포열로 나누어져 있고 포탄을 포열로 밀어넣게 되면 포열의 격침이 포탄의 뇌관을 때리게 되고 폭발이 일어나며 발사되는 굉장히 간단한 구조와 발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엠 일팔칠 기준 총 무게 사십이 킬로그램, 길이 백오십오 센티미터, 최대 사거리 육천삼백이십오 미터, 발사 속도는 최대 분당 삼십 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살상 반경 사십 미터로 보병 최대 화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병대대 기준으로 화기중대 세 개 소대에 네 문씩 총 열두 문이 기본 편제되어 있으며 이를 운영하는 박격포병은 포수, 부포수, 탄약수 일, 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격포반은 전방 보병중대의 화력지원 요청과 동시에 전방의 차려포라는 구호와 함께 냅다 야전삽으로 땅을 까고 포판을 박아 넣은 후에 포열, 포다리, 포경순으로 조립을 하여 박격포가 양호하면 탄약수들은 겨냥대를 들고 백 미터, 오십 미터 거리까지 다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튀어나가 사수의 수신호를 받아 설치를 하는데 이를 사 분 삼십 초 안에 해야 하고 소대 관측병과 계산병이 산출한 제원값에 따라 포를 목표에 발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절차를 거쳐 박격포의 차려포와 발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저는 화기중대장으로서 예비군 훈련 때 차려포 정도는 일 분 컷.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차려포 절차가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상당한 체력과 디테일이 필요한 작업으로 알려져 있으며 분대원 간의 숙련도와 팀워크에 따라 임무 수행 능력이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이 박격포가 똥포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는데 목표에 정확히 꽂아넣는 능력이 포반의 숙련도에 따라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명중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며 적진 이곳저곳에 무작위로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불확실성으로 인해 생각지도 못한 성과를 내기도 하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나 잘못하여 아군 머리 위로 떨어지면 절대 안되기 때문에 박격포병의 중요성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막강한 화력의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가 보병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이유가 있는데 일단 더럽게 무겁습니다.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가 중박격포로 도수로 옮기며 사용하는 박격포 중 가장 무거운데 총 무게가 사십이 킬로그램에 달하며 이걸 포판, 포다리, 포열로 나누더라도 각각 십 킬로그램이 훨씬 뛰어넘는 무게를 자랑하며 그중 포다리는 십팔 킬로그램을 육박합니다. 물론 행군을 할 때 박격포병들은 군장을 매지는 않지만 이 박격포를 가지고 가야 하기 때문에 포군장이라는 군장을 매는데 박격포 부품이 무게중심이 맞지도 않고 이곳저곳 튀어나온 부분이 어깨를 짓누르며 길이도 길거니와 산악지형을 개척할 때는 이리저리 걸리기 일쑤이고 아무튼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포군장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땐 포판이고 포다리고 이고 지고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옮겨야 하며 최근에는 차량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고는 하나 이는 어디까지 평시일 때나 이야기지 전시에는 어림없으며 박격포는 어디까지나 보병이기 때문에 일반 보병과 같이 신속한 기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박격포가 힘든 또 다른 이유는 포병인지 보병인지 알 수 없는 애매한 포지션 때문인데 소속은 분명 보병부대이나 교육은 포병식 교육을 받게 되며 전술은 보병식 전술을 기본적으로 탑재하나 운영하는 화기는 포병화기로서 나는 보병이지만 주특기 훈련 시 포병 숫자와 완수 신호를 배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진짜 포병은 화기를 모두 자주화시키는 추세이나 박격포는 수십 킬로그램이나 하는 포를 들고 보병처럼 산을 뛰어다녀야 하죠. 반면 기계화 사단에서는 박격포 역시 차상포라고 하여 장갑차 내에 박격포를 설치하여 운용을 하고 있는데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를 케이 이백 장갑차에 탑재하여 케이 이팔일이라고 칭하며 차량에 이미 차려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동력과 방어력, 발사속도 등에서 월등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러나 탄약수는 겨냥대 들고 냅다 뛰어야 한다는 건 동일하다는 거. 하지만 이런 재래식 무기인 박격포도 최근 신형 박격포를 개발하면서 그 현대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가칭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투를 개발함으로써 무게는 기존 케이엠 일팔칠 대비 십 킬로그램가량이 줄었으며 전용 차량에 탑재함으로써 기동성을 도모하였고 관측과 사격을 디지털화하여 겨냥대의 설치가 불필요하며 관측병이 전달한 좌표 또한 디지털화된 제원으로 박격포에 입력되어 차려포부터 발사까지 삼 분 내에 가능하다고 하니 신속한 화력 지원이 중요한 전선의 상황에 매우 큰 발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육군 최악의 보직으로 분류되지만 일촉을 다투는 전선에서 포병의 대규모 화력 전 그에 맞먹는 효과를 신속하게 볼 수 있으며 포병의 지원이 불가능할 시 자체적인 판단으로 보병이 직접 운용하며 강력한 포탄을 발사할 수 있는 보병 최강의 화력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밴드 오브 브라더스나 고지전 같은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계대전, 육이오 전쟁에서도 참호전은 물론 여러 상황에서 보병끼리 맞닥뜨린 전선에서 가장 큰 사상자를 내는 화기로서 박격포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그 위력과 단순한 구조 및 악조건에서도 발사가 가능한 신뢰성 등 최상의 가성비로 인해 현재까지도 운영이 되고 있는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이를 운용하는 박격포병들의 고생은 우리나라 예비역이면 누구나 알고 있으며 그 헌신이 있었기에 언제든지 포 한 발로 다수의 주적을 쓸어버릴 수 있는 막강한 화력의 대한민국 보병대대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밤을 새워가며 교본을 탐독하고 수신호를 연습하고 있을 박격포병들에게 응원과 감사한 마음을 보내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대기였습니다. 진군!